understand why someone that's supposed to love you could be that cruel. You! This morning. He just I, kicked me. In the back. I, you're not punched. I was hitting you. Miss Heard made some, any species of truth. This is not happening! Listen to me, and then you can respond. Understand? 할리우드에서 가장 잘 나가던 배우 조니 뎁과 엠버 허드. 둘은 23살의 나이 차를 극복하고 결혼했지만 엠버 허드가 조니 뎁이 가정 폭력을 행사했다며 이혼을 한 것도 모자라 작년엔 조니 뎁이 엠버 허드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해 버렸습니다. 50 million dollar claim by Johnny Depp that Amber Heard defamed him. Heard countersued for 100 million in damages. 결국 대심원 재판으로 이어졌고 이 재판은 아주 이례적으로 마치 쇼를 하듯 모든 재판 과정이 생중계됩니다. You can go watch the trial yourself and make your own opinions of it online. Who wanted the cameras? and 존이 oh, 뎁은 really? 허드와 이혼을 한 것은 사적인 영역이니 그럴 수 있다 쳐도 그녀가 이혼 직후 자신은 가정폭력의 피해자라고 주장했던 말들이 전부 사실이 아니며, 허드의 말이 전부 거짓이기에 명예훼손 소송을 걸었다고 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생중계를 보며 존니 대비 편을 드는 와중에 허드의 주장이 시작됩니다. Yeah. 그녀는 존니 대비 소파에 앉아 있을 때 그의 팔에 있는 문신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그것은 존니 대비 전 여자친구 이름이었고 앰버 하드는 웃어 넘겼다고 하죠. 그런데. And... He me again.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She's acting. She's lying. 게다가 조니뎁 또한 그녀의 말을 부정해버리죠. To get up. 그런데 엠버드 측의 증인들이 조니뎁의 폭력적인 면모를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조니뎁은 술을 마셨는데, 항상 싸이 있었어요. 조니뎁은 술을 마셨는데, 항상 싸움 허드의 친구 또한 그의 폭력적인 언행을 들었다고 하죠 이어서 허드가 제출한 증거 영상이 재생됩니다 한국이었다면 큰 문제가 되었을 텐데 미국 대중의 반응은 달랐죠. So him him 하지만 전문가들은 조니데빌 저런 행동은 분명한 학대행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조니데빌 주장은 달랐습니다. and smiled at the end. 결국 누구의 말이 사실인지는 알수 없는 주장들만 오가며 다른 사건에 대한 재판으로 넘어갑니다. Mr. Dep, I'd like to discuss April 2016 now. 엠버도 생일이 다가왔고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존니 대비 펜트하우스에서 만나기로 한 날. I was about an hour and 40 minutes late maybe. Something like that. 존니 대비 일정을 소화하느라 2시간가량 늦는 바람에 엠버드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She squared off at me. We had a, you know, verbal argument. 그리고 조니뎁은 앰버워드가 화가 난 채로 그에게 주먹을 날렸고 you like another... I know, hey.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을 것 같자 앰버워드를 침실에 데려다 두고 더 이상 자신을 쫓아오지 말라 했다 하죠. 하지만 앰버워드는 조니뎁이 그녀를 매우 폭력적으로 다뤘다고 주장합니다. 그날 존니뎁은 물건 몇 개를 챙겨 같은 건물을 다른 펜트하우스로 갔고 다음날 허드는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갔는데 큰일이 하나 생깁니다. 앰버가 집을 비운 틈을 타 존니뎁이 경호원을 시켜 나머지 짐을 다 챙겨오라 했는데 <놀라> 앰버드는 이것이 자신이 벌인 짓이 아니라는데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앰버가 여행을 갈 때의 차의 운전 기사가 증언을 해버립니다. We had a conversation pertaining to the surprise she left prior to leaving the apartment. 그러자 엠버는 그것이 개가 산똥이라고 주장했는데 she had eaten uh, Johnny's she was a puppy. Uh, bowel control issues uh, and she tried to blame it on the dogs. They're teacup yorkies. They weigh about four pounds each. 그러게 엠버는 SNS의 조롱거리가 되지만 존니 대비 발레겐에게 대장 문제가 있던 것은 사실이었죠. 그리고 한달뒤 앰버워드가 조니댑을 불렀고 조니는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경호원들과 함께 앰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달전 똥얘기가 나오며 둘은 다투게 되고 she put me on speakerphone. Defecated on his pillow. 앰버허드의 okay. you know, the, the you know, <목소리도> 남사친 때문에 열받은 존니뎁은 폭력적으로 변하기 시작했고 <목소리도> <목소리도> 허드는 화가 난 존니뎁이 얼굴에 핸드폰을 던졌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조니 데빌 경호원은 허드가 혼자 생쇼를 하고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At point, Mr. 잠시 후 경찰이 도착해 어떻게 된 상황인지 물었으나 허드는 협조적이지 않았다고 하죠. 게다가 자신은 피해자라고 주장하던 허드가 본인이 폭력을 사용한 걸 인정하는 녹음본이 드러나게 됩니다. I was hitting you. Oh, right. I did start a physical fight. Even though it's sexist, you do want to kind of back the female. But so far, I feel like she was more the aggressor. 허드는 자신이 폭행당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배심원들에게 감정적으로 호소하기 시작했지만. I've never been so scared in my life. You're... I don't want to do this. 측 변호인단이 큰 실수를 해버리고 맙니다. This is. 데프 때문에 생긴 멍을 가리기 위해 허드가 화장품을 챙겨 다녔다고 했는데 생중계를 지켜보던 네티즌들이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허드와 데브의 이혼은 2016년에 합의되었는데 허드가 멍을 가리기 위해 들고 다녔다고 한 화장품은 2017년에 출시된 제품이었던 것이었죠. Well, that 심지어 해당 화장품 회사까지 나서서 그 제품은 2017년에 출시된 것이 맞다고 못을 박아버립니다. Right. One is lying. Who do you believe? 여기에 더해 앰버워드는 이혼 합의금을 모두 기부했다 했는데, 사실은 기부하기로 서약을 한 것이고, 이혼 후 6년간 약 20만이 지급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여론이 안 좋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일부 기관에서 기부와 서약을 동의어로 사용하는 경우들이 여럿 보고되는데, 이미 앰버드를 좋게 보지 않았던 미국인들은 그녀에게서 등을 돌렸죠. 하지만 앰버드 또한 아껴둔 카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앰버드가 폭행당하는 것을 직접 목격한 동생의 증언이었죠. 앰버드는 조니데이 바람을 피운 것에 대해 동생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있었고, 취한 조니데이 그들에게 다가왔다고 합니다. You know, he's calling her a... Whitney, her sister. s t 비록 그 과정에서 존이때 얼굴에도 상처가 생겼지만 그의 폭력적인 모습에 누군가 목격한 것만으로도 전세가 뒤집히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앰버드가 실수를 해 버리죠 Kate Moss and the Like, 앰버허드는 조니뎁의 전 여자친구가 폭행당했다는 소문을 듣고 조니뎁이 자신의 여동생도 똑같이 때리려고 했다고 주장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조니뎁의 전 여자친구가 증인으로 나섭니다. 결국 허드의 계획은 조니뎁은 그 어떤 여자도 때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이 되버립니다. 이후 양측은 그 어떤 곳에서도 공개할 수 없는 내용들을 가져와 서로를 공격합니다. 비록 배심원단의 판정으로 한쪽이 승리하긴 했지만 재판 이후 뜻 밖의 것들이 밝혀지기도 했죠. For JD fans, crowdfunded getting hold of the unsealed document. He was appalled when I told him he kicked you. he cried. all but confirming herds allegation that he'd kicked and beat her in front of his staff. 진 뒷이야기는 넷플릭스 뎁데어드에서 볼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No one knows what happened between these two people. It's not about right or wrong and it's, it's nearly a... impossible to find resolution and truth. It's about what the judge or jury believes. 감사합니다. 엘플릭스에 피었습니다.